안녕하세요. 세계는 요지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는 2001년 인도 구자라트 지진입니다. 구자라트에서 규모 7.6에서 7.7의 지진이 이른 아침에 발생해 약 2분간 지속됐습니다. 이 지진으로 40만 가구가 집을 잃었고 1만 9,727명이 숨지고 16만 7천 명이 다쳤습니다. 지진은 발생지로부터 약 700km 떨어진 곳까지 발생해 60만 명이 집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유적지와 관광 명소가 모두 파괴되었습니다. 구자라트 지진으로 복구는 1년 넘게 이어졌습니다. 특히 주택이 빨리 공급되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텐트촌과 임시 수용소에서 오랜 시간을 살아야 했습니다. 재산 피해는 약 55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두 번째는 2011년 일본 지진 해일입니다. 2011년 3월에 발생한 일본 쓰나미는 전 세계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규모는 9.0이었습니다. 약 24m의 높은 파도가 마을을 덮쳤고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도로, 철도, 건물이 모두 무너지고 후쿠오카 원자력 발전소가 폭발하면서 방사능이 방출되었습니다. 약 18,400명이 사망하고 2,778명이 실종되었으며 17,339명이 부상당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은 일본 역사상 최악의 지진으로 꼽힙니다. 일본 정부는 2차 세계대전 이후 최악의 참사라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경제적 손실은 2,650억 달러였습니다. 세 번째는 2003년 유럽 폭염입니다. 폭염은 지진, 쓰나미와 같이 가장 큰 피해를 주는 자연재해입니다. 폭염으로 약 4만 명이 사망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지만 2003년 유럽에서 발생한 폭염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사망자의 절반은 프랑스에서 발생했으며 프랑스 당국은 경악했습니다. 당시 고열로 많은 사람들이 사망했고 이때 유럽 전역의 기온이 무려 섭씨 40도를 기록했습니다. 네덜란드는 기온이 37.8도까지 올라 1,500여 명이 사망했고 영국은 38.5도, 스페인은 45.1도, 독일은 41도를 기록했습니다. 폭염은 인간뿐만 아니라 자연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랜 가뭄으로 농작물 재배가 어려워 평소 수확량의 10%만 거둬들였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2003년 이란 지진입니다. 이란의 밤에서 지진이 발생해 4만 3천 명이 숨지고 5만 명이 다쳤습니다. 이 지역은 2000년의 역사를 지닌 진흙 성채도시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 지역 사람들은 대부분 진흙으로 지은 집에서 살았는데 6.3의 지진이 발생하면서 집이 모두 무너져 내렸습니다.
또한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아르게 밤이라는 성벽도 무너졌습니다. 이란은 유라시아, 아프리카, 아라비아, 인도의 4개 지각판이 동시에 충돌하는 위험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 지진이 자주 발생합니다. 다섯 번째는 2010년 러시아 폭염입니다. 2010년 러시아를 강타한 폭염은 화재를 일으키기까지 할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모스크바의 낮 기온은 섭씨 38.2도를 기록했고 밤에는 더 높았다고 합니다. 러시아 천년 역사상 최악의 기후였습니다. 특히 러시아는 건조한 날씨에 산불이 발생해 농작물 재배에 큰 피해를 가져왔습니다. 500개 지역에서 산불이 발생했고 폭염으로 5만 6천 명이 사망했습니다. 모스크바에 있는 1,500곳의 영안실이 모두 10,000원이 될 정도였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2008년 중국 쓰촨성 지진입니다. 2008년 중국 쓰촨성에서 규모 8.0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원천 지역에서 시작된 지진은 베이징과 상하이까지 무너뜨렸고 건물이 사람을 덮치며 심각한 인명피해를 입혔습니다. 약 7만 명이 사망하고 37만 명이 부상당했으며 18,000명이 실종되었습니다. 경제적 피해는 1,500억 위안에 달했습니다. 1976년 이후 중국에서 발생한 최악의 재해라고 합니다. 한국도 44명의 구조대원을 파견해 구조작업을 지원했습니다. 일곱 번째는 2005년 인도 카슈미르 지진입니다. 2005년 파키스탄 카슈미르에서 규모 7.6의 지진이 발생하여 아프가니스탄, 북인도, 북파키스탄에 대규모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지진으로 8만 6천 명이 사망하고 10만 6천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지금은 대부분 일상으로 돌아온 상태지만 심하게 훼손된 일부 지역은 복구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는 2008년 미얀마 사이클론 나르기스입니다. 사상 최악의 태풍인 나르기스가 시속 190km의 속도로 미얀마를 강타했습니다. 이 재난으로 약 14만 명이 사망했으며 6만 명이 실종되고 240만 명이 보금자리를 잃은 것으로 집계됩니다. 일부 언론은 더 많은 사망자가 있지만 정부에 보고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피해가 심한 양곤을 비롯한 중남부 5개 재해 지역은 전기와 통신선이 끊어져 상황 파악조차 어려워 인명피해가 더 컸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2004년 인도네시아 쓰나미입니다. 2004년 인도네시아 쓰나미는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 근처 인도양에서 규모 9.0의 지진으로 발생했습니다. 쓰나미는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스리랑카, 인도, 태국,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소말리아를 강타했습니다. 사망자만 23만 명에 달했습니다. 당시 쓰나미는 히로시마 원자폭탄의 폭발과 유사하여 세계 역사상 가장 강력한 쓰나미로 기록됐습니다. 파도의 높이는 100m에 달했습니다.
열 번째는 2010년 아이티 대지진입니다. 아이티 수도 포르토프랭스에서 규모 7.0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진으로 아이티 대통령궁과 국회의사당을 비롯한 포르토프랭스의 주요 건물이 무너지거나 손상되었습니다. 공항과 병원 등과 같은 시설도 폐쇄됐습니다. 심지어 포르토프랭스의 교도소마저 무너지고 4,000명에 달하는 수감자들이 탈출했습니다. 국제적십자위원회는 아이티 전체 인구의 3분의 1인 300만 명이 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31만 명 이상이 사망하고 약 30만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150년에 걸쳐 두 개의 거대한 지각판이 조금씩 움직이면서 축적된 막대한 에너지가 당시 지진으로 한꺼번에 분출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지금까지 세계는 요지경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